아니, 이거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거?
어.
여기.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줍더라?
왜, 뭐야, 왜 뒤치기 자세를 하고 있어?
이거 줍는 게 어떻게 하는 거더라?
주워줘? <laughs> 주워줘?
아니 잠깐만. 아, 됐다 됐다. 너도 지금 거의 나루토인데? 나루토처럼 하고 있는데?
주워줘, 내 뒤에서 주워줘.
알았어.
<laughs>
넣을게.
푹.
<laughs> 주파수랑 EMF. 좋아, 우리 무적 완료. 가자.
Let's go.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으셈. 어?
어? 소리 들린다.
바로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고정도. 너 꽤 용감해졌다?
야, 기본 아니야? 나 한 번도 두려워해본 적이 없어 나는.
야, 대박.
왜?
여기 지하도 있어. 일로 와봐.
지하? 아, 나 지하 내려가면 안 돼.
왜? 아, 깜짝이야!
알레레기.
와!
저요. 왜? 왜 나보고 놀랐어?
<laughs> 아니, 돈의 소리.
겁쟁이야 너?
<laughs> 아니, 갑자기 놀라면 놀랄 수밖에 없어, 근데.
아닌데?
그래서 근데 공포라는 게 무슨 뜻이야?
어.
내가 잠깐 사전 검색 좀 해보고 와보자. 공포라는 게 무슨 뜻이지?
공포가 뭔데?
그러니까 나 자꾸 모르겠어.
그럼
공포, 두렵고 무서움이란 뜻이래. 그럼 두렵고?
두렵다고 무서운 게 뭔데?
두렵다는 무슨 뜻이지?
무섭다는 게 뭐지?
두렵다. 어떤 대상을 무서워하면 마음이 불안하다. 무서워? 또 여기 <laughs> 아니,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물어.
무서워? 무서운 게 뭔데? 불안? 불안은 뭔데?
반복되고 강조되는 소리를 강아지를 불안하게 해요.
강아지가 뭔데?
<laughs>
<laughs> 뭐 귀신도 없고. 아까 2단계 했을 때 뭐라도 했어야 되는데. 아니, TV를 좀 틀어볼까?
TV? 아, 그래.
그럼 이제 귀신이 아! 아, TV 안 껐다. 이거 그래픽 버그인가?
나 심심해. 놀아줄 사람? 선수 입장.
들어와.
선수 입장. 우리 수경이거든. 수경 2명이랑 놀 사람? 진짜 너무 심심해. 우리를 막을 사람?
저 진짜 근데 없어.
아무도 없어. 우리는 카넥도 했거든.
이거 맞아? 오 씨! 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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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없어졌어. 어? 어! 야!
어? 야, 문 닫혔어!
어?
문 닫혔어!
열면 돼. 열면 돼.
문 닫혔어!
야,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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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저 글자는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 그냥
그냥 낙서 같아. 그냥 우리 같은 뉴비를 이제 속이려고.
그런가 봐.
하지만 나는 이제 아이언 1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다 파악하는.
아이씨.
너가 아이언 4 내려놓고 아이언 1같이 올라왔다. 지옥에서 돌아왔다.
아이언 1까지 올라갔다고?
어.
너무 높이 간 거 아니야? 야, 너무 적당히 올라가. 너 잘못하면 어?
나 프로 데뷔.
높이 날수록 떨어지는 게 아픈 법이야.
<laughs> 나 이제 결혼하면은 애 생기냐?
<laughs> 아직은 좀.
아직은?
<laughs> 이제 침팬지 정도까지 왔다 할까?
아직은? 야, 씨.
오랑우탄 침팬지? <laughs> 그러니까 오랑우탄 정도? 침팬지는 한 DNA가 3% 정도 다르고 오랑우탄은 2% 정도 다르다고 들었거든? <laughs> 이제 너 오랑우탄이야.
수능 9등급. 내가 지금 딱 상위 96%거든?
아, 9등. 와, 9등급. 와, 아니 아이언 1이 9등급이야?
상위 9등급. 어.
개빡세네, 그 아이언 1도.
어.
아이언 4는 뭐야, 진짜 그냥 빵점이네. 와. 9등급에도 급이 있거든.
그니까 9등급 중에서도 1등급이 나고 9등급 중에서 9등급이 아사 0포인 거야.
와, 너 진짜 너 거의 사람 됐구나 이제.
<laughs> 야, 씨발로.
<laughs> 야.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면
너 근데 정화양초가 있어?
없지. 그거 돈 주고 사는 거던데.
아, 이거 현질 유도 게임이네?
그래, 그 개 쓰레기 똥게임이네.
개 병신 게임.
아, 겁쟁이처럼 왜 도중에 나왔지? 비벼볼 거야 한번.
그거 가까이 가면 진짜 바로 앞에 있으면은 그냥 그때 5단계까지 가.
오케이, 그럼 비벼보자 이번엔.
비벼? 존나 비벼.
빵댕이 비벼.
부빗 부빗. 야, 지하로 가볼래?
다시 TV 이거
지하? 지하 가볼래? 배선남? 와, 뭐야.
지하에 있나?
좀 무섭다.
무서워?
라고 할 뻔.
<laughs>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무섭다라는 게.
그럼.
아까 그 사전에서 봤거든.
사전? 사전이 뭔데?
사전? 사전? 아까 그거. 내가 네이버에 검색한 거.
네이버?
어.
네이버가 뭔데?
<laughs> 너 씨발 뭔데? <laughs> 너 뭐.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나 알아. 나 위치 알아. 내가 길을 알아.
Let's move out. 아, 이거 문 열듯이. 잠깐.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어, 좋아. 빨리 좀 해볼래?
왜 안 되지?
뭐하니? 뭐해?
문이. <laughs> 너가 해볼래?
<laughs> 너 이거 못해?
<laughs> 어렵네, 문 여는 게. <laughs>
너 이거 못. 됐다. 맞지? 이제 이러면 귀신이 스트레스 받아서 찾아온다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나 비벼본다?
어? 온다, 온다, 온다.
그러네.
아! 어, 이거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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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빙? 무빙? 난가?
너 죽었냐?
아! <laughs> 안 됐어.
아이씨.
<laughs> 아, 그럼요.
아이씨.
죽을 때 왜 울어요? 그거는 진짜 개씹겁쟁이들이죠. 너 내가 보여?
안 보이지.
네 눈앞에 있거든.
아, 팬텀 폴터가이스트 아닌 mimic인데.
키갈. 응? 응?
뭐? 뭐 하는 거지?
응? <laughs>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야, 나 뭐 된 거 같은데?
너?
팬텀 해볼까 한번? 팬텀 해볼까?
어, 팬텀 let's go.
팬텀으로 가자. 팬텀이다. 너 이 자식 잡았다 이놈.
잡았다 요놈.
유령은 팬텀이야! 자, 이제 집 가면 되나 이렇게?
엽. 시마이.
어?
질렸나?
전혀 아니지. 나 이제 꿰뚫었다니까? 이 모든 게임을 알아버렸어 이제.
그래, 너 손전등 가져 그러면. 나는 겁이 하나도 없거든.
오, 그지?
줘? 손전등?
자, 어, 줘. 줘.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어.
<laughs> 무릎 꿇어. 무릎 꿇어.
<laughs> 꿇었다!
<laughs> 그리고 가만히 있어. 잠깐 지켜볼 게 있으니까.
<laughs> 아니면 내가 좀, 어?
<laughs> 자, 옛다! 토와 L 대결처럼 한번 쓰고 올게. 이건 그래서 단서를 찾는 거거든요.
야, 안 돼. 기다려봐. 일단
그때 이제
달라. <laughs> 찍어서 그래. 야, 초보 같은데.
그니까
어.
아, 시청자, 아, 좋은 질문이다. 해병대는 귀신을 잡는데 저희는 그런 해병대를 잡습니다.
<laughs> 그냥 사람 잡는다는 소리 아님?
조심해. 우리 그 한 명 잡긴 했잖아.
<laughs>
<laughs>
어떤 거? 누구? 아!
아, <laughs> 그 제일 위에 <laughs> 그 핵이요.
아! 조심해. 너, 그 발언, 어? 조심해야 돼. <laughs> 잡긴 했지.
<laughs> 우리 귀신은 못 잡았는데 그 한 명 잡긴 잡았어.
<laughs> 그치, 한 명 잡았지.
어디로 나가냐 이제?
지하다. 와!
지하야?
쉣! 온다, 온다, 온다!
또 나야?
아, 쉣. 야, 온다고 말했잖아. 스피릿이다. 말했다.
정우야, 유령의 진공펠라 한번 받아볼래?
어? 뭐라고, 너? 야!
<laughs>
스피릿이다. 간다.
가자!
자, 퇴근하자!
가자! 아까 처음에 말했던 밀러?
미친! 마일링이네. 왜 마일링이지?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삐 삐 삐.
진짜 좀. 아, 그래, 그래.
혹시 너가 나가고 싶구나?
전혀 아니지. 난 여기 아주 아늑해. 밖에 비 오잖아, 또.
나는 여기서 잘 수도 있어.
아, 나는 잠뿐만이 아니야. 난 모든 거 다 할 수 있어, 여기서.
<laughs> 함 할래 그러면?
<laughs> 나 벗는다?
다음에? <laughs> 잠깐 앉아봐.
<laughs>
<laughs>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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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야, 정지 먹어, 정지 먹어.
<laughs> 들었어?
어.
오케이. 그럼 내가 가본다, 이제.
저거 잠깐 살짝 멈춰봐.
왜?
앞에 봐봐. 저기 집 쪽을 봐봐. 아니, 여기 봐도 되겠다.
왜?
니 고추 찍었어.
미친. 아, 미친놈아.
이네요.
어, 온다.
어? 이거는
아! 어우! 깜짝이야.
왜?
나 또 잡혔어.
아, 미친놈아.
너네 진짜 왜 맨날 나만 먼저 죽냐?
할아버지라는. 너 컨트롤 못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무빙으로 피해야지. 어?
아, 이래서 뚜뚜뚜 뚜루루루 뚜뚜뚜 뚜루루
뚜루루루 뚜뚜뚜 뚜루루루 뚜뚜 뚜루뚜 뚜 뚜루뚜 뚜뚜 뚜뚜
뚜뚜뚜 뚜 뚜뚜뚜. 내 이름은 오정또 아이언이죠. 아, 요새 잘 안 서신다는 얘기. 아이언 1의 품격.
그리할 줄 알고 있었어.
얘는 진짜 부제짱이었네. 와, 50만 점. 와, 그리고 RL킹. 부제짱 대 RL킹. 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보잉? 어? <laughs> 아니, 씨. 옥탑방에서 살던 방? 아, 이거 진짜 한번 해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 뻥? 존나 돌아, 붕이. 어둠이여. 까비. 뻥? <laughs> 와, 제자리에서 질까. 어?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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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이야, 이거 패트와 매트도 모자라. 한 명 더 없나요? 아, 까비. <laughs> 뻥! 대황크스! 와, 탐레 계속 찍고 있어. 파래. 다 파래.
지금이 전성기. 그리고 보이시나요? 1, 2, 3, 4, 5, 7경기 5챔프. 오늘 좀 아이언 1의 품격에 맞게 제가 노래를 딱 이걸 준비했습니다. 딱 9등급 진짜 꼭대기 있는 것 같아요. 9등급에서 제일 잘하는 9등급. 그러면 I1 100% 정도 되더라고요.